지금 뭐 이거 탈 수 있는 건가 이거?
네.
아,
운전석에 타셔야 되는데.
어디?
<laughs>
운전석 어디? 여기?
어디가 어디가?
어딘데?
링 안으로 들어가야지. 와, 거길 왜 올라가? <laughs> 어디가?
어디?
링 안으로 들어가야지.
링 어디?
아, 안 돼. 링 안으로. <laughs> 아, 링 안으로.
링 어디야?
지도를 봐. 지도에 줄 그어져 있는 쪽으로.
아, 줄 그어져 있는 게 링이야?
죽겠는데? 힐해야 될 것 같은데?
아, 뭐야, 터져버렸어 비행기가?
죽을 것 같은데? 힐해야 돼. 힐 안 하면 죽어.
어.
죽나요? 죽나요? 아!
아, 씨. 아, 괜히 살리러 가가지고. 아, 왜 이렇게 멀리 있지? 이게 빨리 오지, 거기서 뭐하냐. 원쪽으로 좀 가까이 왔어야지.
<laughs>